고추가 죽은 자리에 지금 보충을 해주고 난 다음 물을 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둘러보고 있는데 고추 모종이 이렇게 보니까 죽은 게 많이 나와요. 여기 어머니가 이제 관리하시는 농장인데 지난번에 3일 전에 50개를 죽어서 다시 심었다고 하는데 지금 오늘도 세어보니까 약 한 30개 정도가 또 죽었거든요. 200개를 심어서 지금 총 80개가 죽었다는 얘기인데 거의 절반이 죽은 거랑 마찬가지인데 좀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작년에 제가 정선에서 심었을 때 350주 심어서 딱 2개 죽었었거든요. 뭔가 원인을 좀 파악을 해봐야겠어요. 뭐가 문제지?
지금 주고 심었어.
아, 그 구멍에다가?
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렇게 죽었어.
에이.
저 옥수수 지판은 저렇게
그거를 그러면 비료기가 다 가지고 죽은 거지 뭐.
저거는 다 살았죠. 옥수수는 잘 살았죠.
그러니까 비료가 고추 그거에 직접 닿으면은 세서 다 죽은 거예요.
이제
이게.
고추도 이제는 잘 들었어.
요 고추가 바짝 말라가지고 지금 죽었습니다. 요거는 까맣게 된 거 보니까 비료독이 올라서 죽은 고추입니다. 저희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심었는데 심을 때 고추에다가 밑에다가 비료를 한 움큼 하고 거름을 하나 넣어서 그 다음에 토양살충제랑 넣어서 심었다고 합니다. 근데 거의 다 죽었습니다. 그래서 보다시피 200개 심어가지고 지금 150개를 다시 심은 겁니다. 그래서 비료를 주고 바로 심으면은 이렇게 다 죽습니다.
나 이다 심으려고.